예, 대인관계에 사소한 이렇게 오해가 쌓이다 보면 서로 아주 정말 왼수지간이 되잖아요. 그래서 사소하게 이렇게 세 번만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면 서로 진짜 아주 원수가 돼버려요. 그 관계를 풀 때도 역시 큰 거, 만약에 내가 저 사람하고 사이가 안 좋다 해서 큰 무슨 선물을 준다거나 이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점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. 작고 사소한 일이 쌓여서 이렇게 대인관계가 나빠졌을 때는 역시 또 나도 역시 작고 사소한 것으로 그렇게 자주 되풀이 해줘야만 그것이 풀립니다. 예를 들자면 악수를 하는데 노룩 악수를 했어. 보지도 않고 딴 데를 보면서 진짜 딴 데 관심 두면서 악수를 했는데 기분이 나쁘잖아요. 그거 한 번. 그 다음에 인사를 했는데 이 사람이 지나가느라고 못 봤어요. 근데 그것 때문에 또 한 번 오해가 쌓여요. 또 한 번 했는데 또 반말하면서 뭐 얘기하는데 아주 굉장히 내 자존심을 긁는 얘기를 한번 해서, 그리고 세 번만 딱 그렇게 겹쳐지면 저 사람은 나하고 왼수다 이렇게 느껴진다는 것이, 그게 사람의 인지상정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부부간, 특히 뭐 이렇게 부부간의 그런 경우가 제일 많아요. 이제 처음에, 처음에는 안 그랬다가 이제 점점 귀찮아지고 대답도 제대로 안 하고 신경질을 내고 이렇게 하는데, 그 관계가 어떻게 나냐면요, 원래 말 때문에 화가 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. 사실 뭐 때문에 화가 나느냐, 표정, 태도, 눈빛, 표현, 억양, 음량, 요런 걸로 화가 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이제 화가 나게 되면 은연중에 상대방한테 아주 강한 압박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그걸 왜 아느냐면, 이렇게 그쪽 상대방도 비디오로 얼굴을 늘 찍, 표정을 찍고 이쪽도 표정을 서로 찍어서 이렇게 검사를 해보면 씨씨티비 같은 걸 달아놓고, 그러면 저 사람만 잘못한 게 아니라 나도 똑같이 그 사람하고 한다는 거예요. 저 사람이 이렇게 나타나면 벌써 인상이 탁 찌부러지면서 뭐 말하기도 전에 벌써 태도가 벌써 확 돌아선다거나 뭐 이렇게 자세가 탁 좋지 않은 자세가 이미 드러난다는 거죠. 그래서 점점 더 이렇게 깊, 골이 깊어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이제 사소한 거를 사소한 것 때문에 그렇게 됐으니까 푸는 것도 역시 사소한 걸로 풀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어, 집사람 아내가 바깥에 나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문가에 가서 여보 잘 다녀왔어 하고 한마디 하고, 그 삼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들어와서 그래 오늘 뭐 좋은 일 있었지? 하고 이렇게 물어본 거, 또 그럼 막 뭐라고 얘기를 하면 그 말이 틀리든지 <laughs> 안 틀리든 간에 무조건 감정적으로 동조를 해주라는 것입니다. 특히 이제 시집을 욕할 때 진짜 이런 게 올라오지만, <laughs> 그러면 아, 그래 그래 그 맞아, 네 말이 맞아, 뭐 이렇게 그 감정적으로 무조건 동조를 해주란 말입니다. 계속 그렇게 동조를 해주다 보면 아니야, 나도 나쁜 나쁜 년이지, 내가 어 내가 시집을 이렇게 욕해서 되겠어, 아유 나도 나쁜 사람이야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다 알아서 고친다는 겁니다. 계속 이렇게 반 이렇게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하버드대 관리 이렇게 갈등 관리하는데 아주 전문가인 다니엘 샤피로 박사라는 사람이 협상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의 <laughs> 말, 타인의 감정이 뭐라냐면 그 말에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, 그게 아니라 타인이 말을 하면 일단 동조해가지고 다 이렇게 동조를 해주면 저절로 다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. 괜히 거기에 맞붙여가지고 싸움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감정선을 이해하라 이거죠. 이게 기술인 거야. 감정선을 이해하고 그대로 그 사람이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주는 거. 이거, 이거 감정을 이해하는 기술을 공부하고 계속 반복 연습해야 되는 것입니다. 연습 안 하면 이게 될 수가 없어요. 참 어렵더라고요. 저도 해보니까 이 내용은 이 조벽 교수님한테 이 얘기를 듣고선 한번 해보니까 실제로 잘 안 돼요. 그렇지만 오랜 동안 어, 노력하니까 되더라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배우자가 외출해서 돌아오면 손을 흔들며 인사하고 잘 다녀왔어. 그 다음에 오 초간 시간을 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하고 물어보고, 배우자가 말을 하면 반복해서 요약해서 들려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감정에, 그 사람의 감정이 나한테 피해를 주는 말일지라도 무조건 감정에 공감을 해주라는, <laughs> 긍정적으로 대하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문제는 신기하게도 아주 잘 풀릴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